당신이 평생을 바쳐 한 푼 두 푼 소중하게 모은 돈, 바로 그 돈을 찾기 위해 익숙한 은행으로 달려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늘 열려있던 그 육중한 유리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혹은 간신히 문은 열려있지만 당신의 앞에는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길고 혼란스러운 줄이 늘어서 있다면 어떨까요? 그 줄에 서 있는 사람들의 얼굴에는 초조함과 분노, 그리고 깊은 절망감이 뒤섞여 있습니다. 이 상상만으로도 등골이 오싹해지고 심장이 내려앉는 듯한 이 끔찍한 상황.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뱅크런의 현실적인 모습입니다. 이것은 아주 먼 옛날 흑백 영화 속의 이야기도 나와는 상관없는 다른 나라의 경제 뉴스도 아닙니다. 디지털 시대의 편리함 속에서 우리가 잠시 잊고 있었을 뿐 당신의 소중한 자산이 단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는 매우 현실적인 위협이죠. 오늘 우리는 이 뱅크런이라는 공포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치고 만약 그 거대한 파도가 당신의 눈앞에 닥쳤을 때 어떻게 당신의 소중한 자산을 현명하게 지켜낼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탐구해 볼 것입니다. 뱅크런, 그 이름만 들어도 불안감이 엄습하는 이 현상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가장 간단하게 정의하자면 은행에 돈을 맡긴 사람들이 어떤 이유로든 은행의 재정 상태를 믿지 못하게 되어 자신의 예금을 되찾기 위해 한꺼번에 은행으로 몰려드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의 가장 근본적인 신뢰가 무너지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마치 거대한 댐에 아주 작은 균열이 생겼는데 그 균열이 순식간에 댐 전체를 무너뜨리는 것과 같은 과정이죠. 그 시작은 아주 사소한 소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느 날 아침 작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은행이 위험하다더라라는 출처 불명의 글 하나가 올라옵니다. 처음 몇몇 사람들은 그저 뜬 소문으로 치부하지만 그 글은 순식간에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몇 시간 뒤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대화를 나누던 직장인은 옆자리 동료가 불안한 표정으로 A은행 앱을 계속 들여다보는 것을 목격합니다. 혹시 모르니 일부라도 빼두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혼잣말이 들려오죠. 바로 그 순간 의심의 씨앗이 마음에 심어지는 겁니다. 이러한 불안감은 전염성이 매우 강해서 마치 바이러스처럼 사람들 사이로 빠르게 번져나갑니다. 오후가 되면 은행 창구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조용히 자기 순서를 기다리던 사람들도 줄이 점점 길어지고 대기 시간이 늘어나자 초조해지기 시작하죠. 누군가 큰 소리로 내 돈을 당장 내놓으라고 외치기 시작하면 그 불안은 공포로 변하고 이성적인 판단은 마비되어 버립니다. 나만 돈을 찾지 못할 것이라는 극심한 공포가 군중 심리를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의 근본에는 현대 금융 시스템이 가진 구조적인 취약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행에 예금한 돈은 금고 안에 그대로 잠자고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은행은 그 돈을 다른 사람이나 기업에게 대출해주고 이자를 받으며 수익을 냅니다. 즉, 은행은 항상 모든 예금주가 한꺼번에 돈을 찾아갈 것을 대비해 현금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신뢰라는 약속을 기반으로 운영되는 시스템인 셈이죠. 하지만 그 신뢰가 한번 깨지기 시작하면 은행은 몰려드는 인출 요구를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 지급 불능 상태, 즉 파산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역사는 이러한 공포의 순간들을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929년 미국에서 시작된 대공황 시기는 뱅크런의 비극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당시 신문 헤드라인들은 연일 주식시장의 붕괴와 기업들의 파산 소식을 대서특필했고, 라디오에서는 비관적인 경제 전망이 쉴 새 없이 흘러나왔습니다. 어느 추운 아침, 뉴욕의 한 은행 앞에 한두 명씩 모여들기 시작한 사람들은 정오가 되자 거리를 가득 메운 거대한 인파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몇 시간이고 하염없이 줄을 서서 기다렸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오기 전에 은행 문이 닫힐까봐 혹은 금고가 텅 비어버릴까봐 두려움에 떨면서 말이죠. 결국 은행 직원이 나와 떨리는 목소리로 지급 중단을 선언하자 사람들의 얼굴에는 망연자실한 표정이 떠올랐습니다. 평생 모은 돈, 자식의 대학 등록금, 노후를 위해 준비해둔 자금이 한순간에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당황한 표정과 텅 비어버린 금고의 모습은 단순한 금융위기를 넘어 한 사회의 신뢰 시스템이 어떻게 붕괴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뼈아픈 장면으로 역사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과거의 끔찍한 기억을 뒤로하고 눈을 현재로 돌려보죠. 오늘날 대한민국의 금융 시스템은 과연 이러한 뱅크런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다행히도 우리는 과거의 값비싼 교훈을 통해 훨씬 더 정교하고 튼튼한 안전장치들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이제 은행의 내부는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현금 다발을 찾기 위해 길게 줄을 서지 않죠. 대신 스마트폰 앱을 통해 몇 번의 터치만으로 송금하고 ATM 앞에서 여유롭게 거래를 합니다. 이러한 안정감의 배경에는 바로 예금자 보호 제도라는 강력한 방어막이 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정부가 국민의 예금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법적인 약속입니다. 만약 당신이 거래하는 금융기관이 파산하더라도 예금보험공사가 1인당 최대 5천만 원까지는 원금과 이자를 포함하여 안전하게 보장해줍니다. 마치 자동차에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듯이 금융 시스템에도 최소한의 충격을 흡수해줄 안전장치가 마련되어 있는 셈이죠.
이 제도는 혹시 은행이 망하더라도 내 돈 5천만 원까지는 국가가 지켜준다는 믿음을 심어주어 불필요한 공포의 확산을 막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더해 우리 금융 시스템의 최후의 보루 역할을 하는 한국은행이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은행들의 은행이라고 불리는데 시중은행에 일시적으로 자금이 부족해지는 유동성 위기가 발생할 경우 직접 자금을 공급하여 급한 불을 꺼주는 소방수 역할을 수행합니다. 특정 은행이 위험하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 금융위원회와 같은 금융당국이 즉각적으로 개입하여 시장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합니다. 이처럼 현대의 금융 시스템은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촘촘하게 연결된 감시망과 위기 대응 체계를 갖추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덕분에 우리는 과거처럼 작은 소문 하나에 전체 시스템이 와르르 무너지는 극단적인 상황을 마주할 가능성은 현저히 낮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안도감을 가질 수 있는 이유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안심하고 모든 경계를 풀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튼튼해 보이는 성벽이라도 예상치 못한 틈새는 존재하기 마련이거든요. 현대 금융의 복잡성은 과거와는 또 다른 형태의 위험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틈새 중 하나는 바로 비은행 금융기관의 문제입니다. 높은 금리를 내세우는 일부 저축은행이나 신용협동조합, 새마을금고 같은 곳들이죠. 물론 이들 중 상당수도 예금자 보호제도의 적용을 받지만 때로는 제1금융권인 시중은행에 비해 재무 건전성이 상대적으로 취약하거나 감독의 사각지대에 놓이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정 저축은행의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즉 PF 대출 부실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는 순간 그 불안감은 해당 저축은행의 예금주들에게 직접적인 공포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뉴스 화면에서 금융 전문가가 복잡한 구조도를 펼쳐 보이며 잠재적 위험을 경고하는 모습은 이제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닐 수 있다는 긴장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처럼 완전히 안전하다고 믿었던 우리의 금융 시스템에도 여전히 우리가 모르는 균열이 존재할 수 있다는 의구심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시나리오를 좀 더 구체적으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거래하는 은행에서 실제로 뱅크런이 발생한다면 당신의 통장 속에 잠자고 있는 그 돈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 질문은 우리에게 훨씬 더 현실적인 공포로 다가옵니다. 가장 먼저 직면하게 될 현실은 바로 인출 제한입니다. 은행은 극심한 혼란을 맞고 최소한의 운영을 유지하기 위해 하루에 인출할 수 있는 금액의 한도를 걸거나 심지어 모든 창구 및 ATM 거래를 일시적으로 중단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스마트폰 뱅킹 앱 화면에는 서비스 점검 중이라는 차가운 안내 문구만 떠 있을 뿐 잔고 확인조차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어제까지 내 마음대로 쓸 수 있었던 내 돈이 갑자기 내 손을 떠나버린 듯한 무력감을 느끼게 되는 순간입니다. 은행 직원은 수많은 고객들에게 둘러싸여 죄송하지만 지금은 인출이 불가능합니다 라는 말을 기계처럼 반복하고 있을 겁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예금자 보호 한도인 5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5천만 원까지는 국가가 보호해주지만 그 이상의 돈은 법적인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한 은행에 1억 원을 예금해 두었다면 5천만 원은 돌려받을 수 있지만 나머지 5천만 원은 해당 은행이 파산 절차를 거친 뒤 남는 자산을 분배받을 때까지 기약 없이 기다려야만 합니다. 운이 좋으면 일부를 돌려받을 수도 있지만 최악의 경우 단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죠. 이것은 단순히 돈을 잃는 문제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바로 신뢰가 무너지는 과정입니다. 평생을 믿고 거래해온 은행에 대한 신뢰, 우리 사회의 경제 시스템에 대한 믿음, 그리고 나의 미래를 위해 차곡차곡 쌓아 올렸던 계획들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경험입니다. 마치 튼튼하다고 믿었던 다리 한가운데를 건너는 순간 그 다리가 발밑에서부터 무너져 내리는 듯한 아찔한 배신감과 공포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깨진 저금통에서 쏟아져 나온 동전들처럼 한번 잃어버린 신뢰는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리기 매우 어렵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공포의 실체를 똑똑히 마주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무작정 불안에 떨며 군중 심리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냉철한 이성을 바탕으로 나의 자산을 지켜낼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기본적이고도 중요한 첫 번째 전략은 바로 예금 분산입니다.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오랜 투자 격언은 뱅크런 상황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지혜가 됩니다. 당신의 자산을 여러 은행, 여러 금융기관에 나누어 두는 것이죠. 특히 예금자 보호 한도인 5천만 원을 기준으로 나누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1억 5천만 원의 예금이 있다면 A, B, C 세 개의 다른 은행에 각각 5천만 원씩 예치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설령 A은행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B와 C은행에 있는 1억 원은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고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자산을 위한 가장 확실한 보험과도 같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자산 다변화입니다.
예금을 여러 은행에 나누는 것을 넘어서 아예 자산의 형태 자체를 다양하게 구성하는 것입니다. 모든 자산을 은행 예금이라는 한 가지 형태로만 보유하는 것은 특정 위기에 매우 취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금 외에도 주식, 채권, 부동산, 금과 같은 실물 자산, 혹은 달러와 같은 안전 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치 식단을 구성할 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골고루 섭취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듯이 우리의 자산 역시 다양한 영양소, 즉 다양한 자산군으로 균형을 맞추어야 외부 충격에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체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금융시장이 불안정할 때는 안전 자산인 금이나 달러가 가치를 방어해주고 경기가 회복될 때는 주식과 같은 위험 자산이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상호 보완적인 구조를 만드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이 공포의 실체를 마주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어서 우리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세 번째 전략은 바로 정확한 정보 주시입니다. 위기의 순간, 우리의 판단력을 가장 흐리는 것은 바로 불확실성에서 비롯된 공포와 검증되지 않은 소문들이거든요. 저녁 식사 후, 당신이 소파에 앉아 무심코 스마트폰을 들여다본다고 상상해보세요. 자극적인 제목과 함께 오은행 곧 파산 예정 이라는 글이 눈에 들어옵니다. 댓글창에는 패닉에 빠진 사람들의 글들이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죠. 심장이 철렁 내려앉고 당장이라도 앱을 켜서 돈을 모두 인출해야 할 것 같은 충동에 휩싸입니다. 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는 바로 이 순간에 잠시 숨을 고릅니다. 그리고는 그 자극적인 커뮤니티 창을 닫고 대신 한국은행이나 금융감독원 같은 공식기관의 웹사이트를 방문합니다. 그곳에서 발표된 공식 보도자료를 꼼꼼히 읽어보고 신뢰할 수 있는 언론사의 경제 뉴스 분석을 찾아보죠. 이처럼 공포에 휩쓸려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대신 사실에 기반한 정보를 통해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냉철함이야말로 당신의 자산을 지키는 중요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네 번째는 아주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지혜인데 바로 비상 현금 확보입니다. 디지털 금융이 아무리 발달했다고 해도 극단적인 위기 상황에서는 아날로그적인 방식이 가장 확실한 안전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뱅크런이 발생하면 은행의 전산 시스템이 마비되거나 ATM 기기의 현금이 모두 동나버리는 사태가 벌어질 수 있거든요. 어느 주말 오후, 당신이 가족과 함께 마트에서 장을 보고 계산대 앞에 섰다고 가정해보죠. 그런데 갑자기 모든 카드 결제가 먹통이 됩니다.
주변 사람들은 당황하며 발을 동동 구르지만 당신은 미리 준비해둔 비상용 현금을 지갑에서 꺼내 침착하게 계산을 마칩니다. 이처럼 약간의 현금을 집안의 안전한 곳에 보관해두는 것은 단지 돈을 확보하는 차원을 넘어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최소한 며칠 혹은 몇 주간의 필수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는 현금만 있다면 금융 시스템이 일시적으로 멈추더라도 당장의 생필품 구매나 교통비 걱정 없이 상황을 차분하게 지켜볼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 전략은 이 모든 것의 근간이 되는 꾸준한 금융 지식 습득입니다. 앞서 말한 네 가지 전략들은 모두 금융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바탕이 될 때 비로소 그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늦은 밤, 모두가 잠든 시간 당신이 책상에 앉아 경제 서적을 읽거나 온라인 금융 강의를 듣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당장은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시간은 미래의 위기로부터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지켜줄 가장 튼튼한 성벽을 쌓는 과정입니다. 예금자 보호 제도의 정확한 범위는 어디까지인지, 금리 변동이 내 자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안전 자산과 위험 자산의 특징은 무엇인지 스스로 공부하고 이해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막연한 공포를 구체적인 대비로 바꿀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지식은 위기 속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등대와도 같습니다. 결국 뱅크런이라는 거대한 파도는 단순히 은행에 돈이 마르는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신뢰라는 기둥이 흔들리는 과정이며 그 속에서 개인들은 극심한 공포와 불확실성에 휩싸이게 되죠. 하지만 우리는 오늘 그 거대한 파도 앞에서 무기력하게 휩쓸려가는 대신 우리 스스로 단단한 방파제를 쌓아 올릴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확인했습니다. 예금을 여러 곳에 나누어 위험을 분산하고 주식, 채권, 금과 같은 다양한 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충격을 흡수하는 지혜. 출처 불명의 소문에 흔들리지 않고 공식적인 정보를 통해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냉철함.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최소한의 비상현금을 확보해두는 현실적인 준비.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꾸준한 학습의 힘, 이것들이 바로 당신을 지켜줄 현명한 자산방어 전략입니다. 공포의 그림자가 다가올 때 가장 밝게 빛나는 것은 바로 미리 준비된 자의 침착함과 지혜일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비극을 반복하는 무력한 존재가 아니라 지식으로 무장하고 미래를 스스로 개척해 나갈 수 있는 주체적인 개인인 것이죠. 당신의 자산은 단순히 통장 속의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지난 땀과 노력의 결실이며 당신 가족의 안온한 미래를 위한 약속이자 당신의 꿈을 실현시켜 줄 소중한 시한일 겁니다. 이토록 소중한 가치를 지켜내기 위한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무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식의 힘을 믿고 스스로의 미래를 지키고자 하는 현명한 당신을 위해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깊이 있고 유용한 경제 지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두시면 위기의 순간에 당신을 지켜줄 든든한 지혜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